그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줄기를 바꾸시는데 특별히 잘못된 줄기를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특별히 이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해 하시는데, 이렇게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회복해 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사모하시는, 그리고 더욱 의지함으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볼 이 왕은 남유다의 3대 선한 왕이었던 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남유다의 13대 왕인데, 이 히스기야 왕은 역대하 29장부터 이 32장까지 장장 그 4장을 할애하면서 많은 분량을 할애하면서 기록하고 있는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 남유다의 왕으로 오를 때 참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심각한 상황이냐? 그 가까이 붙어있던 이 북이스라엘 나라는 망해가고 있었고, 결국 히스기야 왕 재위 기간에 북이스라엘이 망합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 또 남유다의 또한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 아버지 이 아하스 왕이 심각한 우상 숭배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역대하 28장 23절을 보시면 그 아하스 왕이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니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 아하스 왕 이후로 왕이 오른 히스기야 왕 때 또한 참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8절부터 9절을 보시면 히스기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진노하심으로 인하여 남유다 우리 조상들의 칼에 엎드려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진노를 샀고 이 남유다 또한 범죄함으로 하나님께 진노를 샀는데 바로 징벌을 내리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유다도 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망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 히스기야를 통하여 개혁하시고 회복시키셨습니다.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였다. 그리고 심각한 우상숭배에 빠졌던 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 역사하셨을까? 이 망해가는 상황에서 이 히스기야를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개혁의 시작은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제도가 아니라 뭐였냐면 성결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개혁을 일으키실 때 제도를 통해 이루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개혁을 이루실 때 성결을 통해 이루십니다. 우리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간관계, 우리의 가정, 공동체, 모든 부분에서 개혁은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제도가 아닙니다. 이 개혁은 그 제도를 일으키는 사람의 성결을 통해 개혁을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혁을 일으키실 때 제도가 아니라 바로 사람을 성결케 하시는 일로 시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의 바른 시작은 성결입니다. 바로 이것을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을 통해 먼저 첫째 해, 첫째 달에 이 여호와의 문을 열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문을 열게 하신다. 왜냐하면 아버지 아하스 왕 때 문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첫째 해 성전의 문을 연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이렇게 모이게 한 다음에 성결을 강조합니다. 5절에 보시면 두 번이나 강조하죠. 성결하게 하여, 성결하게 하고. 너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9장에는 이렇게 5절에 두 번 성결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15절 말씀에서도 성결을 강조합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성결, 성결, 성결. 성경에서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고 또 그만큼 강조하는 것입니다. 중요하기에. 그래서 이 성경에서 기록하는 반복법입니다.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통해 개혁을 일으키실 때 가장 먼저 이 성결에 초점을 맞추게 하고 또 실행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결이 무엇인가? 이 성결은 뭐냐면 이 성결의 반대말이 불결입니다. 불결. 바로 불결을 제거하는 것이 성결입니다.
성결을 알려면 먼저 하나님 앞에 불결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면 우리가 죄를 먼저 알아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의 그 놀라운 은혜를 알기 위해선 내가 죄인이었다라는 사실을 모르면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에 나에게 적용되는 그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를 절대 깨닫지 못합니다. 이 죄를 먼저 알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결을 알기 위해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 불결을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 불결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이 히스기야가 개혁하는 그런 방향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시면 이렇게 맨 처음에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결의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것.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렸다. 바로 하나님의 성소를 등진 것. 이게 불결입니다. 이어서 그 7절을 보시면 이 낭실문의 등불을 끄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나오는데 이 등불이 뭐냐면 성소 안에는 24시간 이 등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이 등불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의 빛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성소에서 등불을 따라서 제사장들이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성소 안에는 창이 없습니다. 창이 없기 때문에 아주 껌껌해서 하나님께 들어간 말씀한 이 지성소로 들어가기 위해선 등불이 있어야 됩니다. 이 등불이 다 켜져 있었죠. 근데 등불이 다 꺼져 있었더라라는 것이죠. 이 등불을 다시 켜는 것입니다. 근데 등불을 켜져 있다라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삶을 말하는데, 근데 등불이 꺼버렸다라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덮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불결 두 번째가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뭐냐? 그리고 7절을 보시면 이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라고 기록합니다. 이 모세의 율법에 성소에는 향이 계속 피어 올라야 했습니다. 그런데 분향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 성소에서 분향한다라는 것은 오늘날 하나님께 드릴 찬양과 기도입니다. 하지만 분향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하나님께 드릴 찬송과 기도가 끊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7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번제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번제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지만 온전한 제물을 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다른 데 드렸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삶을 통해 우리가 말하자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결은 뭐냐? 이 16절에 그 모든 더러운 것들을 끌어내어, 즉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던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끌어내었는데 아마 온갖 우상들이었을 것입니다. 성전 안에 허락되지 않았던 그런 더러운 것들, 이런 것을 다 끌어내었고 떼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 성전은 바로 우리의 육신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전인 성령을 모신 우리가 바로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것들, 합당하지 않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불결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혁은 불결을, 성결은 불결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하는데, 바로 불결을 버리는 것이 개혁인데, 성결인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 이것이 불결입니다. 하나님을 봐야 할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있는 것, 나 자신의 욕망일 수도 있고요, 자녀일 수도 있고요, 돈일 수도 있고요, 명예에 있을 수도 있고, 심지어 자신의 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그것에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 이게 불결이죠. 그리고 말씀의 빛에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데 다른 것을 통해 인도함을 받는 것, 세상의 철학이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자신의 경험이라든가 어떤 논리라든가 인본주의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우선시해서 그것을 따르는 것. 그리고 합리주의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을 따르는 것, 이것이 불결이죠. 그리고 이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불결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행위와 경험을 믿고 이것을 의지하거나 자신의 힘과 노력을 더욱 의지하는 것, 이것이 불결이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 다른 것입니다. 인간은 무엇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으면 다른 무언가에 자신을 온전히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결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않고 다른 곳에 자기 자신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을 드릴 수도 있고요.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자신을 드릴 수 있고요. 꿈을 위해서 자신을 드릴 수 있고요. 아니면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에 향해 드리고 있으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결은 무엇일까요? 이 하나님께 불결을 버리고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의 시선, 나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는 것, 말씀의 빛이 나의 등불을 삼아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설교일 수도 있고요, 말씀을 읽는 것 수도 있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수도 있고, 말씀을 연구하는 것일 수도 있고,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있습니다. 등불을 켜는 것, 이것이 성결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기도와 또한 찬송으로 향기를 의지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당연히 찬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도를 통해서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고난 속에 찬양하고 기뻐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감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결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모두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헌신, 바로 이것이 성결입니다. 우리는 개혁을 위해서 무언가 무언가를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더 해보고 저것도 더 하고 이것도 시도하고 저것도 시도하고, 개혁을 위해 무슨 기획과 행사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만 진정한 개혁은 버리는 것입니다. 성전인 우리 자신의 이 불결한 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아, 이것이 내 안에 있는 버려야 할 것이구나 라는 것을 심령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을 버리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개혁을 이루어 가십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은 바로 이 불결한 것들을 버리는 것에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통해 버리는 것으로만 끝나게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작은 있고 그 다음에 무엇이 있냐면 방향이 있습니다.
버리고 나아가는 지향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 무엇을 향하게 나아가게 하셨는가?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개혁을 이루시려고 할 때 불결을 버리게 하시고 이 성결을 향하여 인도하실 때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실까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언약을 세웠다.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향해 나아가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 무엇이냐? 하나님 편에서 세워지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지금 이전에 없었던 이 하나님과 새롭게 세워질 언약처럼 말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언약은 애초에 인간 편에서 설 수 있는 언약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 편에서 먼저 택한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 자신의 언약입니다. 우리 안에서는 서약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언약은 기존에 맺었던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세웠던 그 언약의 갱신입니다. 시내산 언약부터 시작하여서 다윗의 언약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그 언약. 바로 언약을 깨진 그 언약을 다시 갱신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먼저 성전에 더럽힌 것들을 다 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듯 이 개혁의 방향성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맺었던 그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갱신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방향성을 향해 힘써 실천하게 하셔서 진정한 개혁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 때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방향성은 솔로몬의 이 화려한 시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뜨거웠던 신앙의 체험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향하여 돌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그리고 교회적으로 우리가 개혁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개혁을 통해 회복시키시려고 할 때 그 방향성은 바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루신 언약입니다. 우리 쪽에선 서약입니다. 개인의 개혁을 예로 들어보죠. 우리가 처음 하나님께 믿음을 갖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식을 하죠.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에 보면 이 세례식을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한 공적 언약. 이게 세례식입니다. 우리가 다 함께 공부하고 알고 암송하는 그 대요리 문답에 바로 이 세례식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적 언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례식 때 이 서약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냥 기억하고 계신 분이 있을 것이고 기억하지 못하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도 고2 때 세례식을 받았는데 이 세례식 이 내용에 너무 이해하고 감사해서 세례식을 받은 게 아니라 억지로 등 떠밀어서 그냥 시키니까 아무 내용도 모르고 합니까? 예. 합니까? 예. 예, 예, 예. 그러고 받았습니다. 아마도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세례식을 보면 그 세례식도 물론 그 몇 명은 진심으로 감사하고 막 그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세례하는 것보다 그냥 시키니까, 부모님이 시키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런 부족한 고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받으시고 그 서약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세례식의 내용이 뭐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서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만하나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 얻을 것밖에 다른 소망이 없는 자인 줄 믿습니다. 처음에 모릅니다. 하나님의 진노도 모르고 그런데 예, 예 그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개혁을 하나하나 인도해 가시니 그렇지, 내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지, 그러면서 그 자비하심에 믿게 됩니다. 두 번째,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뿐이신 줄 알고 믿으며 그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약합니다. 기억나십니까? 저도 기억 안 납니다. 세 번째, 저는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그대로 힘써 행하며 모든 죄를 버리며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 뭘까요? 저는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청결과 화평함을 위해 힘쓰기로 서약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례자를 인도하여 주셔서 바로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근거한 이 언약에 근거한 이 세례를 고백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세례 받을 때 서약했던 내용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계신 성도님들도 모두가 다 세례 받을 때 이렇게 서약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냥 세례를 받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손을 들고 이렇게 서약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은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 고백하게 하시게 하셨고, 그리고 이 고백의 내용을 나중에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며 이 고백대로 살게끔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루시는 개혁의 시작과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다시 죄로 인하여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가 더럽혀질 때 모든 것을 이제 다 버리게 하시고 다시 처음 서약한 그 시작 돌아가게 하십니다. 가정은 어떨까요? 가정은 부부가 결혼해서 한 몸을 이루게 됩니다. 불같은 사랑으로 결혼을 하고 결혼을 이어가다가 조금 삐그덕 거리더니 서로에 대한 불만과 불신이 걷잡을 수 없게 커질 때가 있습니다. 그 위험에서 회복돼야 되는데 회복되지 못한 가족도 있다라는 것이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회복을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손만 잡아도 뜨거웠던 그 시절, 눈빛만 알아도 다 알았던, 다 이해할 수 있었던 그 뜨거운 감정, 그 추억을 그리며 그때로 회복해야 하실까요? 뜨거웠던 감정, 그 추억으로 나아가게 하실까요? 그 감정을 그 추억의 방향으로 인도하실까요? 아닙니다. 뭐로 인도하시냐면 우리가 부부로 맺을 때 하나님께 고백했던 그 서약, 그게 시작점입니다. 그 시작점이 어디냐? 결혼 서약이죠. 말씀에 근거한 결혼 서약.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주신 베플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 강건하거나 병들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할 때나 내 인생이 끝날 때까지 당신을 섬기고 당신만을 사랑할 것을, 당신에게 복종할 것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그 서약에 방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하여 믿음으로 고백했던 그 서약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목사로 안수를 받을 때 목사의 서약이 있습니다. 대충 읽어드리자면 본인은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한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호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다. 본인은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및 대요리 소요리 문답은 신구약의 성경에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신종할 것을 서약합니다. 본인은 본 장로의 정치와 공징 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받아 신종할 것을 서약합니다. 본인은 주 안에서 같이 직원된 형제들과 합신 협력하여로 하기로 서약합니다. 본인은 목사직을 구한 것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는 마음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본인은 어떠한 핍박이나 반대를 당할지라도 인내하고 충심으로 복음의 진리를 보호하며 교회의 성결과 화평을 위해 힘쓰며 성실하게 사역할 것을 서약합니다. 본인은 신자요 겸하여 목사가 되겠은즉 자신의 개인 관계의 책임과 다른 사람에 대한 의무와 직무에 대한 책임을 성실히 실행하여 복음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하사 봉사하게 하신 교회 앞에 경건한 모범을 보일 것을 서약합니다.
우리의 표준 예식서입니다. 제가 목사 받을 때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바로 이 서약입니다. 장로로 서약을 받을 때 장로의 서약이 있습니다. 안수 집사로 서약을 받을 때 안수 집사의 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사의 서약을 받을 때 그 서약이 있습니다. 권사로 서약을 받을 때 그 서약이 있습니다. 바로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를 둔 서약입니다. 그 서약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서약의 방향성을 두고 그 서약을 실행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이 충만함을 간구하게 하셔서 성령 충만한 능력을 힘입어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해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이 왕이 오를 때 상황은 최악 중에 최악이었습니다. 아하스 왕으로 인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유다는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다시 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개혁을 이룰 능력을 주셔서 그 개혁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었냐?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던 그 중심을, 말씀의 인도함이 아닌 온갖 방법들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우상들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한 헌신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맺으셨던 그 언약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온갖 죄악으로 인해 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더럽혀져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 죄악을 버리게 하시고 성결을 향하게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고 이 고백했던 그 서약이 실제로 삶이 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게 바라며 이 기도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결단하고 나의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신다라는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또 그 방향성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이, 나의 가정이, 교회가, 그리고 우리나라가 히스기야 왕이 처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소망이 없어 보이고 무너져가는 것처럼 생각이 들 때 하나님께서 성결이 아닌 불결을 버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맺으신 이 서약을 향해 인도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손을 더욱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